안녕하세요. 블루힐농원입니다. 어저께 영상에서 제가 일단 안쪽에 부초 정리만 한 상태로 영상을 올렸었는데, 오늘은 바깥쪽 부분도 부초 정리를 하였습니다. 근데 그제 익어간다고 말씀드렸던 포도송이들이 오늘은 많이 익어버렸습니다. 전체적으로 보면은 색깔이 안 들은 게 거의 없을 정도로 많이 익었고요. 또 그새 가운데 풀들은 또 많이 자랐습니다. 비가 계속 오고 하니까 풀들도 많이 자랐고요. 일단 봉지도 한 30%는 쌌나요? 계속 싸고 있는데 제가 따라가지를 못하고 있네요. 우리 자연의 친구들, 새, 그리고 너구리, 이 친구들을 제가 따라갈 수는 없습니다. 제가 최대한 빨리 작업을 하고 있는데 워낙 조금 늦게 시작을 하다 보니까 많이 늦습니다. 어저께 복잡하던 부분도 이제 부초 정리를 어느 정도 하다 보니까 좀 많이 하늘이 뚫려 보이고요. 여기 같은 경우에는 부초 정리를 하다 보니까 여기 밑에서 한 50cm, 60cm 높이에 큰 송이가 하나 달려 있어요. 물론 시커멓게 다 익어가는 느낌이고요. 이렇게 되다 보니까 너구리의 표적이 되겠죠. 그래서 제가 먼저 얘들을 또 우리 친구들한테 빼앗길 수 없다 싶어서 먼저 봉지를 하나 싸두고 다른 작업을 시작했습니다. 새들은 뭐 제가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많이 빠르고요. 여기도 정말 많이 익었습니다. 우리 자연의 친구들을 어떻게 감당해낼 수 있을지, 제가 뭐 애들을 다 어떻게 잡을 수는 없고요. 최대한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는 수밖에 없는데 많이 했다 보니까 바쁩니다. 봉지도 싸야 되고요. 그리고 이 부초도 돌았으면 또 바로 또 세 동 중에 한 동 또 시작돼야 됩니다.
여기만 있겠습니까? 다른 동들도 또 다 기다리고 있고요. 최대한 빨리 해서 봉지를 어느 정도 싼 다음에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